기자 권혜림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 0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방정오 전 TV조선 대표이사. 뉴스1 방정오 전 TV조선 대표가 고 장자연 씨와 자주 통화하고 만났다는 언론 보도에 TV조선 측이 강하게 부인하고 나섰다. TV조선은 2일 공식 입장을 통해 방정오 전 대표가 고 장자연 씨와 자주 통화하고 만났으며 아는 사람에게 부탁해 사건을 무마했다는 한겨레신문의 보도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라고 밝혔다. 이어 한겨레신문이 인용한 희씨와 이응씨도 그같은 취지의 발언을 한 적이 없다는 입장이라면서 사기 혐의로 구속 중 인인사 등의 부정확한 전언을 토대로 허위사실을 보도한 한겨레신문에 대해 법적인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전했다. 앞서 이날 한겨레는 방 전 대표가 장씨와 깊게 연관돼 있다는 진술을 대검찰청 과거진상조사단이 확보했다고 보도했다. 보도에 따르면 방 전 대표의 지인인 A업체 대표 김모 씨는 진상조사단 조사에서 방 전 대표가 2008년인가 2009년쯤 잠시 동안 자주 만나고 연락을 하던 여자가 있었는데 자살을 했다. 이 사건을 아는 사람에게 부탁해 무마했다. 는 말을 들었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. 또 김 씨는 방 전 대표가 자신의 측근 P씨를 통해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접대를 받은 것으로 꾸며 사건이 잘 마무리됐다고 하는 것을 들었다. 고도 밝혔다. P씨는 조선일보 사주 가족들과 오랫동안 친밀한 관계를 맺어온 사업가라고 한겨레는 전했다. 앞서 방 전 대표는 2008년 10월 28일 모임에서 장 씨를 만난 적이 있지만 이후 만남을 가지거나 통화한 사실이 없었다고 주장해왔다. 그러나 이와 배치되는 진술이 나오면서 진상조사단은 장 씨의 문건에 등장하는 방 사장 아들, 을 방 전 대표로 잠정 결론 내린 것으로 전해졌다. 한편 방상훈 조선일보 사장의 차남인 방정오 전 대표는 지난해 11월 초등학생 딸의 운전기사 폭언 논란으로 사과하고 결국 TV조선 대표직에서 물러났다. 권혜림 기자 kwon.hyerim@joongang.co.kr 방정오 TVCHOSUN 전 대표가 고 장자연 씨와 자주 통화하고 만났으며 아는 사람에게 부탁해 사건을 무마했다는 한겨레신문의 2일자 보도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.
한겨레신문이 인용한 희씨와 이응씨도 그같은 취지의 발언을 한 적이 없다는 입장입니다. 사기 혐의로 구속 중인 인사 등의 부정확한 전언을 토대로 허위사 실을 보도한 한겨레신문에 대해 법적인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.